건강하니?
건강하니? 사랑해. 감사합니다. Everybody.
Everybody.
Hello everybody.
あ、なんか、그、あの、父母の国の挨拶してくれよ。
नमस्ते. नमस्ते. सन्चै हुनुहुन्छ?
어. 산책 후는 차?
सन्चै हुनुहुन्छ? あの、いや、元気ですか? सन्चै हुनुहुन्छ? म फुर्बा हो। म नेपाली हो।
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학교에서 그냥 쭉 자버렸습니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마침 오늘 이 오늘 츠케멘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츠케멘을 먹으러 지금 가는 중인데 아, 왠지 사람이 많을 것 같은 느낌이. 아, 저 츠케멘 진짜 맛있거든요. 먹은 지 한 달 정도 지났는데 그 정도 시간이 흐르면 다시 한번 생각이 나게 되는 그런 츠케멘이에요. 어, 무슨 공사 중이야 또. 뭐야 이거. 아, 이리 올라가야 되는데 막혀버렸네 길이. 아, 사람 많네. 久しぶりです。あ、じゅうよんのさん辛で。はい。お願いします。 아니, 제가 여기 워킹홀리데이 왔을 때 엄청 단골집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워킹홀리데이 왔을 때 있었던 어디 나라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저분이 되게 오래되셨어요. 알바가 아니라 지금은 직원이겠죠? 벌써 사 년 전 얘기고 아직까지 저를 볼 때마다 기억해주면서 좋게 반겨줍니다. 혹시 제가 먹는 라면이 궁금하시면은 어, 그 제가 올렸던 동영상 중에 라멘 보감이라는 재생 목록이 있어요. 거기서 대중라멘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보시면 어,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나는 유튜버가 되기는 멀은 것 같아. 내 건 줄 알았네.
아, すいません。 아, 잘 먹었다. 아, 오랜만에 먹는 츠케멘이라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오늘 일하는 내내 저 츠케멘 생각에 아, 일을 집중하지 못하고 거의 뭐 머릿속에서 내가 츠케멘이 되고 츠케멘이 내가 되는 아, 그런 상황까지 왔었어요. 뭐 어찌됐든 일은 잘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이 되게 저는 괜찮은 게, 아, 그러고 보니까 야식은 안 먹기로 했었는데 뭐 어찌됐든 내일이 금요일이라는 거예요. 금요일보다 목요일을 더 좋아합니다. 금요일보다 목요일을 좋아하는 이유는 즉슨, 목요일은 와 벌써 목요일이야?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 금요일은 아 이제 금요일이네? 이럴 때가 비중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이거를 짐벌이라고 하더라고요. 카메라 이 머리통을, 이 짐벌을 제가 이렇게 위로 고정하고 갈 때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어, 그런 장면들은 이제 대부분 뺐는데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닌가? 이것도 괜찮나? 가로등만 보이는. 그리고 이 오즈모 포켓이 뭔가 다른 카메라보다 피부 트러블을 잘 잡는 것 같아요. 피부 트러블을. 좀 피부 트러블 좀 뭉개지거나 조금 이렇게 잡아가지고 조금 어? 깨끗한 피부로 좀 나오게 하는 카메라도 많던데 어, 얘는 피부 트러블을 잘 잡더라고. 제가 항상 뭐 저의 피부 트러블을 부정하진 않습니다. 부정하진 않는데 어, 좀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찍은 내 동영상을 보면서 아, 이, 이 피부 트러블 좀 심하네.
아, 그리고 그 이번에 나오는 오즈모 액션? 그 카메라가 일본에서 사만 사천 엔 정도에, 사만 사천 엔 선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사만 사천 엔 정도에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만 사천 엔은 없기 때문에 일단 이 오즈모 포켓을 저는 좀 더 쓰고요. 뭐 나쁘지 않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게 너무 적응돼가지고 불편한 점이 아예 없다고는 못 말하지만은 어, 일단 뭐 잘 쓰고 있습니다. 편리하게. 자, 그래서 오늘이 지나면은 이제 내일만 하면 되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금요일 밤이시겠죠. 불금을 즐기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불금 재밌게 보내시고요. 그리고 그 내일 주말도 어, 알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그 다음 주가 되면은 이제 결과 발표가 나오실 텐데 꼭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소리가 다 들어갔을런지 모르겠네. 아! 나 이 그지 같은 자전거 이거, 아니 진짜 매너가 없어요. 자전거를 이땅으로 세워놔. 어, 사람들 지나다니기도 불편하게. 아, 저 진짜 중국인 건가? 어, 안 돼. 이렇게 나라 하나를 특정적으로 몰아세우는 거는 안 좋은 버릇이니까 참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자, 박스를 버리는 날이기 때문에 박스랑 플라스틱. 하, 그래서 집에 있는 박스랑 플라스틱 좀 싹 다 해다 버려야겠네요. 어찌됐든 이번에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짜나! 라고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 아, 여러분 집에 집에 박스가 정말 많았더라고요. 아, 하나둘씩 꺼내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아요. 뭐 스티로폼이랑 이거 뭐 한국에서 이제 어머니가 보내주신 김이랑 그리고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그리고 내가 먹은 물 페트병, 콜라, 뭐 아마존 박스, 아, 일단 버리고 오겠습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언제 다 가져가지? 어, 일단 카메라부터 꺼야겠다. 좀 차곡차곡 접어놨으면은 어, 한 번에 들고 내려올 수 있었을 텐데 그냥 막 되는 대로 쌓아놓다 보니까 약 세 번의 왕복을 통해 겨우 이렇게 일 처리를 끝낼 수가 있었어요. 어, 사람 사는 건 뭐 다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제가 더럽나요? 여러분, 변명을 드리자면은 일본이 종류별로 쓰레기 버리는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그 저희 저희 동네가 아마 이 주차랑 사 주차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이 시간대만 저 박스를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놓치면 또, 아, 또 이 주 뒤에 버려야겠네 하면 그때 가면 또 까먹고 이렇게 까먹다 보면은 저렇게 쌓일 수밖에 없거든요. 어, 베란다에다 쌓아두다 보니까 제가 뭐 집에 늘상 있는 것도 아니고 평일에 있기가 힘들어서, 아, 저 그래도 많이 쌓였네요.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
아, 久しぶりです. <laughs> 어, 저는 동네 주민이기 때문에 편의점 직원님들이랑도 사이가 좋아요. 아, 카레 맛있다.
最近見えないんだね。
あ、そうですね。あ、スイカでお願いします。
はい。袋入れて。
あ、大丈夫です。寝ます。
疲れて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元気な
すいません。 저분도 되게 오래 계시네요, 편의점에. 제가 사는 이 집이 지금 삼 년 차입니다. 어, 삼 년 차다 보니까 뭐 동네에 일하시는 분들, 오래 계시는 분이라면은 뭐 다들 그, 어, 인사하는 동네 주민입니다. 내년이면은 사 년 차가 되는데, 아, 재계약하는데 돈도 많이 나가고. 하... 어찌됐든 이번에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짜나!